안녕하세요. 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음, 오늘은 제가 저, 그, 뭐 해외 파생 상품이긴 한데 주식을 하는 부분에도 비슷한 원리로 한번 받아들여 줬으면 좋겠고, 한번 제가 얘기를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하면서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저 감기 기운이 조금 있어서 목소리가 조금 안 나오긴 하지만 뭐 그래도 뭐 정신은 멀쩡하니까 말하는 데는 뭐 요점은 제대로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보통의 매매는 어, 우리가 뭐 이평선이니 뭐 눌림목이니 하면서 그렇게 매매들을 많이 하고 있지 않나요? 근데 저도 수없이 많이 이제 차트 연습이나 공부를 해서 그걸 해봤지만 그게 그렇게 쉽사리 선뜻 호락호락 그렇게 수익이 나게 하는 것까지는 쉽지가 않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매매법은 이 해외선물 스프레드라는 종목인데요. 종목이라기보다는 매매법이겠죠. <clears throat> 이거는 두 상품 간의 가격의 차이를 이용한 매매 전략입니다. 어, 가령 예를 든다면 뭐 주유소에 있는 뭐 휘발유값, 경유값의 가격이 리터당 뭐 한 백오십, 백 원에서 한 이백 원 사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그 만약에 그거를 이제 어떤 기간을 정해서 뭐 한 일 년이라면 일 년, 뭐 한 오 년이라면 오 년 이렇게 기간을 정해서 그 두 상품이 백 원에서 이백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그 구간에서 그러면 이거는 이제 백 원에서 이백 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니까 한 백 원 정도의 스프레드가 벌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백 원의 그 차이를 수익을 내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 예. <clears throat> 요게 이제 그 두 상품 간에 그 만약에 그 휘발유랑 경유의 가격이 뭐 한 백 원에서 이백 원 정도 차, 백 원 정도 차이가 나야 되는데 한 오십 원 정도까지 이렇게 좁혀졌다. 그러면, 음, 휘발유가 오르든지 경유가 내려가든지 해야 이 다시 백 원의 그 원래의 그 가격 폭으로 돌아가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이럴 경우에는 뭐 휘발유는 매도, 그리고 경유 같은 경우는 매수, 양쪽을 이렇게 다 들고 있기 때문에 뭐 시장이 아무리 급변을 한다 하더라도 이 두 종목은, 두 상품은 움직임은 거의 확실하게 같기 때문에 국제유가의 어떤 흐름도 이 두 종목의 그 격차는 어떻게 하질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제 구간이 돌아오면 이렇게 청산을 하는 이런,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요 그림을 제가 하나 또 보여드릴 텐데요. 음, 요게 이제 요 위에 상품 차트는 국제 금값을 나타내는 거예요. 골드. 그리고 요 밑은 국제 은값, 실버. 이 두 종목의 움직임이 이렇게 뭐 멀리서 이렇게 봐도 이게, 어, 시간은 이천이십 년 삼월물부터 삼월부터 지금까지니까 근 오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두 종목의 움직임을 이렇게 보면 이거 주봉입니다. 뭐 거의 움직임은 똑같지는 않죠. 똑같으면은 이 스프레드가 안 생기기 때문에 그 매매가 안 되겠죠. 이렇게 골드가 조금 과하게 올랐다가 어떤 때는 또 실버가 또 과하게 올랐다가 내렸다 하면서 이 두 종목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하면서 그 폭을 항상 유지를 하려고 한다. 이런 전제 하에서 이제 이거를 이제 하는 건데, 그러면 이 두 종목이 지금 이 주봉에서 이 조그만, 어, 이 주봉에서 이, 이 두 개의 종목이 얼마만큼 차이가 나느냐, 그거를 눈대중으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게 주봉이라서 이게 폭이 하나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것이 이 그림으로 된 이 아날로그 방식을 숫자화 시킨 디지털로 만드는 작업이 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엑셀로 이 가격을 다 가지고 와서 이천이십 년 삼월 구일, 삼월 십육일 이렇게 일주일 단위로 그 주의 종가를 서로서로 비교해서 달러로 환산을 해서 이 F라인이 가격 차이가 나는 거죠. 여기에서 보면, 어, 이 숫자가 의미하는 거는, 어, 요것은 골드가 전주에 비해서 삼천이백십 달러가 빠졌다. 실버는 이만 천 달러가 빠졌다. 상대적으로 골드가 실버에 비해서 적게 빠졌는가, 뭐 골드가 올랐다 표현을, 그러니까 골드가 만 칠천 달러 더 높게 평가되어 있다. 만 칠천 달러면 그건 한 이천만 원 가량 되는데, 이거는 이거를 분할을 시킬 수가 있어요. 십분의 일 조각, 백분의 일 조각까지. 그러면 만 칠천이 뭐 천칠백, 백칠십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하루, 요거는 그 다음 칸은 이제 삼월 이십삼일에 십육일 종가에 비해서 이십삼일의 종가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때는 만 사천 달러가 올랐다. 이번에는 실버가 이만 천사백 달러 올랐다. 실버가 더 많이 올랐죠. 앞에는 골드가 더 많이 올랐는데 이번에 실버가 더 많이 올랐어요. 이게 이제 놓고 보면 골드가 뭐 휘발유다 생각하시고 실버를, 어, 경유라고 생각하시면 이 휘발유가 경유에 비해서 더 높게 평가되어 있었다. 그래서 이때 진입을 한다면 그러면 휘발유는 내려간다, 경유는 올라간다, 이렇게 베팅을 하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어, 여기는 내려간다고 베팅을 했는데 이렇게 올랐으니까, 어, 손실인 거죠. 만 사천 달러. 근데 실버는 오른다고 베팅을 했으니까 이만 천 달러 수익인 거잖아요. 그래서 양 합산 칠천사백오십 달러 수익이다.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이제 여기에서 양과 음이 계속 교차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이제, 어, 그래서 음, 이걸 이렇게 지우고, 음, 그 격차가 여기에서 나타나는 거죠. 이게 오 년입니다. 오 년. 여기 삼백 칸. 여기에서 보시면 맨 앞에 이게 이 영을 기준으로 여기 이 자리가 영이잖아요. 항상 영이, 영의 자리가 가장 이상적인 자리죠. 실버와 골드의 스프레드가 없는. 그러니까 실버가 오른 만큼 골드도 오르고 골드가 내린 만큼 실버도 내리고 이래야 되는데 두 개가 이렇게 교차로 왔다 갔다 하니까 처음에 골드가 더 높게 평가됐다 했잖아요. 거의 만 칠천 정도. 그러다가 다시 영의 밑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계속 구간을 반복하니까 뭐 이 위로 갔을 때는 내려온다. 이 밑으로 갔을 때는 올라간다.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이거죠. 이해가 되시죠? 어, 그리고 한, 그리고 좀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음, 해외 선물을 비롯한 모든 거래는 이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 매일매일 수익을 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음, 모든 자리에서 내가 수익을 낸다. 이걸, 그리고 매매 많이 해서 뭐 그게 가능한, 매매 많이 해서 뭐 자, 그게 수익이 많이 난다 이런 건 아니라는 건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표는 매일매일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조바심 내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내가 들인 시간만큼 수익을 쌓아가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고 현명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이 여기 그 그림이 이걸 잘 생각해 보시면 휘발유 경유가 이렇게 좁아졌다. 이번에는 뭐 골드와 실버의 구간이 이렇게 좁혀졌다. 다시 스프레드가 돌아왔다. 이게 무한대로 그러면 이 방금 이 여기 이런 자리에서 이, 이 구간이 이렇게 올라간 구간이 돌아오지 않고 이렇게 쭉 가면 어, 이 손실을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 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안 내려오면 어떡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럴 때 뭐가 필요하느냐. 저는 이걸, 이 그림을 봅니다. 만약에 이 스프레드가 좁혀지지 않는다면 이 두 개의 그림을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국제 골드 가격은 계속 오르기만 하고 실버는 오히려 내리고 뭐 정반대의 경우도 똑같은 거고요. 그리고 뭐 기름값을 예로 든다면 휘발유 가격은 뭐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이런 식으로 오르긴 하는데 경유는 안 올라요. 올라도 그렇게 따라가지 못해, 그, 그 움직임을. 그렇다면 이 두 개의 그림과 같은 이 그림을 어떻게 설명하냐 이거죠. 지난 오 년간입니다. 이게 오 년간 움직임은 백 퍼센트 똑같지는 않죠. 백 퍼센트 똑같으면은 이 매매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뭐 한 번은 만 칠천 달러, 응? 이렇게 돌아오는 구간도 있고 이런, 이런 오르고 내리고 이런 게 있어야 매매가 되는 거잖아요. 어, 뭐 여기에서 이런, 이런 만 칠천 달러의 이런, 이런 숫자가 있어야 여기서 우리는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여기 영의 값으로 와야 되니까 마이너스가 생겨야 영의 자리로 오는 거잖아요. 밑으로 그리면 이렇게 올라온 그림이 다시 내려온다에 베팅을 하는 거죠. 내려왔잖아요.
또 이게 뭐 내려왔다가 또 올라가면 또 내려온다 베팅을 하면 되는 것이고, 이렇게 또 이번에는 많이 내려왔다. 그 이번엔 또 오른다 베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상당히 단순하긴 한데, 어, 이걸 바탕으로 제가 이제 국내 증권사에서 지금 현재 스프레드 매매를 하고 있고, 또 몇몇 분들이랑 그 매매를 공유를 하면서 수익을 내는 장면들을 하나하나 앞으로, 어, 이런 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선을 보이려고 합니다. 예, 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점을 꼭 생각하시면서 다음 영상 올릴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케이알엑스 장마감 십 분 전입니다.